입구를 납작하게 쓸 수도 있어요. 이건 뭐 활자에 보면 좀 납작하게 돼 있어요. 원래는 여기가 더 납작하게 돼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왜 납작하게 소개를 안 해드리냐면 납작하게 해놓으면 더 납작하게 쓰시니까. 그래서 그냥 정사각형이다 생각하고 쓰시면 돼요. 자, 그냥 정사각형이라고 쓸게요. 이것도 자형이 좀 바뀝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이게 수직이 아니라 살짝 이렇게 기울어지잖아요. 양쪽으로 대칭이 되게. 이럴 때는 왼쪽 각을 기준으로 오른쪽 각을 잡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복잡하니까 이거를 다른 형태로 좀 간략한 형태로 나왔죠. 갈지자 쓰듯이 이렇게 쓰고 이렇게 쓰고 여기 파임하시면 돼요. 길게 나와서 이렇게 파임하시면 돼요. 그럼 글씨가 많이 아래 위로 길어지지 않고서 조금 키가 작은 형태로 변해버리죠. 예, 이런 형태로 쓰시면.